얘 총 쏠 때 근데 가만히 있으라던데 튜토리얼 보니까.
어, 이거 총 쏠 때 움직이면 탄 존나 튀어.
그냥도 튀는 것 같던데.
너 그냥 그냥 쓸 때 움직이는 게 아닐까?
봐봐, 이거 봐봐.
근데 진짜 움직이면 움직이면 개똥돼.
야, 이 집탄율 봐봐. 집탄율 봐봐. 가만히 서서 쏴는데.
좀 엉망이네.
가만히
어디 갈까?
가만히 서서 쏘는데 집탄율 얘죠. 지금 게, 게임 진행한 거야?
어, 아마 이 아래에서 올 거야.
아, 진짜로? 헐! 나 시작한 건줄 모르고 권총 계속 쐈는데? <laughs> 나 권총 빵발이야.
<laughs> 아니 미친놈이. 그 한 명 칼, 칼빵 놓고 누워섰어.
<laughs> 오케이. 뭐야 이거? 개꿀. 권총 없었는데.
적 제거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체 해체. 아 씨발.
뭐야?
아 좆됐다. 나 총 사느냐 스킬을 못 샀네. <laughs>
아, 이거 스킬도 사야 돼?
스킬 충전량 사야 돼.
모름. <laughs> 이, 이거 첫판이.
야 좆됐다.
<laughs>
우리 다 뉴비냐? 왜 아무도 해체 안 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 스파이크 B네.
잘 싸웠어.
달릴게. 어, 너 다운됐니?
아, 두 명 땄어.
아니구나. 너가 다 다운 거구나.
스파이크 여기 있다.
오케이 확인. 걸로 갈게.
핑 어...
스파이크야.
오, ping Z Z 지금 핑.
B에 한 명, B에 한 명. B 뒤쪽에 한 명.
오, 자일 가능. 아, 씨발! 자일하다 뒤졌다.
아까비.
<laughs> 자일 어떻게 하나 했네.
자 이길 수 있어. 난 점프하고 고도 유지 그 뭐야 뭐라고 해야 돼? 약간 낙하 잡는 것처럼 떨어지는 법을
야, 여기 세 명 있다.
처리했어.
와, 일 대일 교환했어.
몰랐거든?
근데 A 사이트 세 명. 근데 두 명 남았어.
오케이. 혹시 모르니까 B에 쭉 있을게. B에도 한 명 있었어.
연막 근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연막은 우리 팀 시야 가리는 것도 커서 그냥 상대팀한테 대놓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케이, 걔가 설치했어. 괜찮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라스트 하나 A쪽 잡았네.
상관없어. 가서 해체만 하면 돼서. 아까 수류탄 맞은 건가 내가?
음, 뭔가 수류탄 같은 거였어.
어떻게 굴린 거지?
상단으로 던진 거 아니야?
나 던져볼까? 연막이다.
야, 사, 사운드 나 발소리 나 A 사이트에. 바로 오른쪽.
수류탄 까? 그거 우리 팀도 맞는다.
나 피 달았어. 그래서
오멘 개피. 오멘 개피. 옆에 제트.
적 처치.
오른쪽에. 어, 왼쪽에. 오른쪽인가? 아, 미친. 여기 바로 앞에 있었네.
어?
쟤는 왜 너 안 쐈지?
몰라. 나 지나갈 때 안 쏘길래. 니 스펙터 내꺼. 에이알 들어야지.
아, 미친. 난 어, 없는 줄 알고 갔네. 이걸 속다니.
쟤가 내 오른쪽 봐주겠지?
아닌데? 걔 그냥 벽에 숨어 있는데?
아, 발소리 듣고 하면 되겠지 뭐 내가. 어, 내 위에.
어, 걔 위에 본다.
아, 내 위에 사운드 난다는 거였는데.
어, 위에 레이즈. 아니, 피닉스.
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병신들.
어, 나이스, 나이스.
훈련 더 하라고.
<laughs> 이럴 줄 알았다. <laughs> 도망쳐.
만 하는 줄 알았나?
우리 스파이크 어딨어? 여기 있네.
충전이 필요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야, 나 걔 반동 못하네.
아, 야, 미친. 아, 씨, 수류탄 좀 까자, 씨발. 어, 아, 미친. 아, 대가리.
적 처치.
오, 나 부활시켜줬어.
저리 비켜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충전이 필요해.
어, 끝났네?
개새끼 뒤져.
야, 나 이제 일 킬 했어. 미쳤다.
아, 얘네가 확실히 아까보단 잘해.
어?
한, 한 번 이겨서 그런가?
어? 야, 나 궁극기 날라갔다.
왜?
게임 끝났을 때 X를 눌렀는데. <laughs> 어?
<laughs> 괜찮아. 다시 모으면 되지. 어, 뭐야. 캡스 락 눌러도 맵이 나오네. 아! 나 졌어. <laughs> 와, 저벽 개잘 쏴. 진짜 개빡세네.
와.
너 죽었는데?
야, 씨발. 이 양아치 새끼들. 방금 봤냐?
저 소바 저게 좀 개짜증나. 비 달려서 포탈 탄다.
고?
아무도 날 못 막아.
고?
<laughs> 어차피 질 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져야지.
<laughs> 고?
근데 여길로 계속 그 스나오거든? 나도 달린다. 너도 달려.
이제 뒤집어 볼까?
<laughs>
야, 하나 땄어! 스나 땄어! <laughs> 권총으로 바꿔, 권총으로 바꿔.
어, 야 미친. 아 미친. 아 이거 문 왜 닫혔어?
원래 다쳐.
<laughs>
와, 지랄! 야, 내가 이겼어야 되는데 쟤네 쉴드 샀어. 와.
나는 피닉스다.
나는 개똥벌레야. 어쩔 수 없냐.
여길 막아볼게. 하나 둘 셋.
아야, 그거 손 놔. 손 놔. 땡, 땡. <laughs> 나 여기, 나 여기 돌진할 거야. 빨리 치워. 오케이, 오케이. 나 믿지?
딱. 그럼 너가 너가 돌진하게?
어.
나 시켜주면 안 돼?
아니야, 아니야.
같이 가자.
<laughs> 오케이. 네 오른쪽.
너 어느 쪽 볼 거야?
네 오른, 아, 내가 오른쪽?
내가 오른쪽. 아, 내 눈! 아, 씨발.
<laughs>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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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어, 컷. 어, 오른쪽 너구나. 미안. 어, 오멘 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응?
저쪽에 있네. 오, 안 맞아.
야, 삼 킬 했어!
미친.
나 삼 킬 했어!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나 삼 킬 했어. 나와라 그래. 뭐 어때?
저 제트맨 나갔어. <laughs> 우리 어떡해. 이길 수 있을까? 내가 연막 뚫고. 얘네 A 안 오네? 온, 온다. 스파이크 A.
정확하지.
여기 스나 사운드가 있네.
저기 B롱.
스파이크만 째고 있어야겠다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저리 비켜!
제트 궁?
제거했다.
뭐가 날라왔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오.
와, 내가 두 명 땄어.
연계 축.
어?
어, 야, 왜, 왜 나까지 맞아? 뭐야? 벽 뚫고 맞았어.
뭐야?
니 쏜 거.
<laughs>
아니, 야, 니 쏜 거 벽 뚫고 맞았어. <laughs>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거 실화야?
아, 자일 같은 거 있는 애였으면 좋겠는데.
세이지 같은 거?
어.
아, 실화야? 아, 실화냐고. 나 두 명 잡았어. <laughs> 아, 탄창이 작아서 미친.
명중이군.
나이스.
어, 여기 스파이크.
여기 스파이크다.
저기 있다. 넌 봤지?
응. 아, 까비.
이게 안 뒤지네.
세이지 제 저격 아닌가? 와, 이렇게 빠르다고? 어, 저기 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 이겨? 셋이서? 세이지 저격임 조심. 아직 스파이크 안 먹혔지?
상체만 안 맞으면 돼. 어. 어, 왼쪽 사운드?
오케이, 확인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 있겠다. 벽을 세웠네. 올라가 있겠네. 어?
절야광.
어, 나이스. 삼 대 오를 이겼네.
야, 에임 뭔데?
<laughs> 쟤 왜 못 맞춰?
<laughs>
맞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 site 둘.
B 둘.
이게 내 세상이야.
뭐라는 거야? 누구 궁이야?
이게 내 세상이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죽었네. 부활 어렵겠는데?
잘못 들은 거지? 아닌 거 같은데 잘못 들은 게? 아, 씨발, 아! 봤는데 이걸 못 맞추네.
공격팀 승리.
기다려보.